할머니, 저 왔어요. 몸은 좀 어떠세요? 아, 왔니, 빨간 망토야. 최근에 이 근처에 사람들이 실종되고 있다고 하더구나. 혹시 모르니 몸 조심하려무나. 알겠어요. 할머니 걱정 마세요. 자, 오! <laughs> 아니, 할머니가 갑자기 군인으로. 빨리 상점으로 가자. 뭐야? <laughs> 저 왼쪽에 저 사람 누구예요? 당신 누구야? 저는 이 게임이 대상 후보라고 생각하고요. 어, 세상 사람들이 과연 알아줄까? 이 게임의 작품성을. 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 네, 좋습니다. 자, 오늘도 원치킨 알만툴 게임잼 이천이십오 출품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이번에 할 게임은 빨간망토와 수상한 사람이라는 게임입니다. 게임 소개를 간단하게 보자면은 할머니를 돌봐주는 착한 빨간 망토와 마을에 찾아온 수상한 사람의 이야기라는 어, 내용이고요. 자, 개발자님은 이제 늘꼬님이라는, 늘꼬님이라는 분이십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좋습니다. <laughs> 시작 간결한데요? 할머니, 저 왔어요. 몸은 좀 어떠세요? 아, 왔니, 빨간 망토야. 이 할미는 괜찮단다. 바쁠 텐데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구나. 할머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제가 오고 싶어서 온걸요. 건강하시다니 다행이에요. 그래, 고맙구나. 너는 참 상냥한 아이야. 헤헤. 아, 맞다. 깜빡하고 가져오지 못한 게 있어요. 가져오지 못한 거? 할머니를 위해서 준비한 거거든요. 이 할미를 위한 거라고? 허허허. 네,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 기대하고 있으마. 네, 저 그럼 잠시 다녀올게요. 아, 빨강망토야. 네? 최근에 이 근처에 사람들이 실종되고 있다고 하더구나. 아직도 범인이 잡히지 않았다고 해. 혹시 모르니 몸 조심하려무나. 그런 일이 있었군요. 알겠어요. 할머니 걱정 마세요. 그럼 다녀올게요. 어어. 빨간, 빨간 망토. 이게 빨간, 빨간 망토인가요? 아니면 빨간 보자기인가요? 자. 오! <laughs> 아니, 할머니가 갑자기 군인으로, 어, 변신? 몸 조심하거라. 야, 좋습니다. 이 집안은 변신을.
자, 뭐 상호, 상호작용하는 거 없고요. 음, 피아노가 있네요. 어, 칠 수가 없고요. 자, 빨리 상점으로 가자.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열심히 준비해야지. 어, 야, 빨간 모자. 어, 빨간 모자입니다. 여기는. 어, 빨간 망토가 아니라 빨간 모자고요. 뭐 슈, 슈퍼마리오인가요? 자, 뭐야? <laughs> 저 왼쪽에 저 사람 누구예요? 당신 누구야? 어? 스토커 봐라. 아, 근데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갑니다. 어, 어, 아까 그 왼쪽에 있던 사람. 빨간 망토야. 네, 사냥꾼 아저씨. 아니, 사냥꾼인 건 어떻게 알았대? 어딜 그리 급하게 가고 있니? 아, 할머니께 선물을 드리려고 상점으로 가고 있었어요. 하하, 정말 기특하구나. 사실 최근에 실종된 사람들이 많아졌단다. 그러니 되도록 밖에 돌아다니는 건 자제하는 게 좋아. 안 그래도 할머니한테 들었어요. 범인이 아직 잡히지 않았다고. 하하, 어른들이 금방 범인을 잡을 테니 너무 걱정할 것 없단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조심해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당신이 가장 수상해요. 수상한 사람을 조심하려. 네, 좋습니다. 자, 조심하라는 얘기를 들었고, 자, 저장 한번, 한 번 더. 자, 참고로 이, 이 게임 엔딩 하나죠. 오케이. 자, 왼쪽, 뭐야, 위, 아래인데, 아, 아래? 상점은 위쪽이었지? 아, 좋습니다. 자, 들어가 주고요. 어, 뛰기. 안녕하세요. 어머, 빨간 망토야. 어서와. 무슨, 무슨 일로 왔니? 아, 저 필요한 게 있어서 왔어요. 여기 필요한 것들의 목록이에요. 어디 보자. 소금, 후추, 허브. 오늘 고기 먹는 날이 보구나. 날인가 보구나. 헤헤, 비슷해요. 그래, 여기 있단다. 맛있게 먹으렴. 필요한 물건을 받았다. 감사합니다. 그래, 조심히 가렴. 자, 밑으로 내려가지고요. 자, 좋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들을 채집하러 가자. 음, 숲은 분명 아래쪽이었지? 어, 숲으로 향하고요. 이런 게임은 저장을 좀 해야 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 이봐, 거기 꼬마 아가씨, 이곳에, 이곳에는 무슨 일이야? 어, 뭐야?
이런 외진 곳에 혼자 있으면 위험한데 말이야. 네? 저 그 할머니께 드릴 버섯이랑 꽃을 좀 따고 싶어서. 하하, 착한 아이구나. 음. 날 무서워하는 것 같구나. 어른들이 모르는 사람을 조심하라 했어요. 아저씨 이 마을 사람 아니죠? 맞아, 오늘 이 마을에 처음 왔어. 하지만 걱정 마렴. 널 해칠 생각은 없단다. 그저 조심하라는 경고 차원에서의 이야기를 하려는 것뿐이지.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가볼게요. 그래, 조심하렴. 어. 아, 왜 이렇게 다 수상하지? 어. 자. 아까 그 사람 뭔가 이상해. 혹시 모르니까 빨리 필요한 것들을 모으고 돌아가자. 버섯 두 개랑 꽃 한 개면 될 거야. 네, 좋습니다. 버, 버, 버섯을 주었다. 버, 버섯 하나 더. 버섯을 주었다. 어, 꽃을 주었다. 다 모았다. 이제 돌아가자. 좋습니다. 숲에서 꽃을 땄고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어, 뜁시다. 어, 사냥꾼 아저씨 아직도 여기 있네. 수상한 사람을 조심하려. 어, 아저씨 할 일 없어요? 헉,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지? 설마 할머니! 할머니! 괜찮으세요, 할머니? 정신 차려요. 할머니. 그히히. 그하하하. 응이. 이거야, 역시 이게 최고야. 꼬마야, 사랑하는 가족이 죽은 기분이 어때? 슬프니? 화가 나니? 아니면 지금 네 앞에 있는 내가 두렵니? 말 좀 해봐. 아, 충격받아서 받아서 말을 못하는 건가? 그럴 수 있어. 나는 신사니까 그 정도는 봐줄게. 대신 네 얼굴을 보여줘. 네가 어떤 얼굴을 하고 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거든. 음. 이봐, 그렇게 고개를 떨구고 있으면 네 표정을 못 보잖아. 어서 네 절망한 표정을 보여달란 말이야. 네 가족을 뜯어내기 전에 말이야. 야. 음. <laughs> 뭐, 뭐라고? 진짜 어이가 없었어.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인지도 못하는 머저리가. 너 뭐야 그 표정은? 어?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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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동족도 못 알아보는 주제. 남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도 모자라서 사냥감마저 가로채려들어? 가, 가까이 오지 마. 조금만, 아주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 일이었는데. 완벽하게 준비되었을 만찬을 네 놈이 망쳤어. 그 대가는 치러야겠지? 이, 사, 살려줘! 마을에 수상한 사람이 찾아오고 할머니와 빨간 망토가 사라진 날. 그날 이후로 더 이상의 실종자는 생기지 않았다. 불안에 떨며 지내던 사람들은 그제서야 안지, 안심한 채 사라진 그 둘을 추모했다. 그 누구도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지 못했다. 누, 누구도. 응애! 진짜. 네, 저, 좋습니다. <laughs> 정말 빠르게 끝난 게임이었는데요. 어, 뭐 이것도 정말로 아주 아주 크게 보면은 그렇죠? 어, 게임이 맞는 거겠죠? 그, 그렇죠? 어, 맞습니다. 마치 저희의 인생도 게임이고요. 어, 요리를 하는 것도 요리를 하는 것도 게임이고, 어, 샤워를 하는 것도 게임이고, 어, 음식을 먹는 것도 게임입니다. 그래서 결, 결론적으로 어, 이 빨간 망토와 수상한 사람도 넓게 보자면은 어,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뭐 역할이 바꾸, 바꾸긴 바뀌었네요. 바뀌긴. 어, 빨간 망토가 이제 늑대로 변하였다. 그래갖고 약간의 그 반전을 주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놀랍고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 알고 보니까 수상한 사람들 중에 그 사냥꾼님은 진짜 진실을 말하고 있었다. 어, 라고 말씀드리고요. 전 좀 약간 아쉽네요. 어, 여기서 할머니까지 변신했다면 어, 좀 더 괜찮았을 이야기였을 것 같은데 어, 할머니도 늑대가 되면서 뭐야, 내가 어, 빨간 망토를 먹으려고 했는데 어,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되었으면 더 판타스틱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음, 음. 네, 좋습니다. 자, 과연 이 게임이 어, 저는 이 게임이 대상 후보라고 생각하고요. 자, 과연 어, 세상 사람들이 과연 알아줄까? 이 게임의 작품성을 어, 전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과연 이 게임이 대상을 받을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면서 어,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제, 재밌었고요. 음.